안녕하세요. 오행의 범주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행의 범주. 그러니까 모든 자연현상과 인간사, 인간사를 분류를 해서 이 분류는 그 카테고리와 이 카테고리가 이게 범주가 되겠죠. 이 범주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범주 내의 그 범주 내의 그 현상들을 오행에 배속시킨 겁니다. 오행에 배속, 오행에 배속시킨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오행의 배속에 대한 요거 좀 더 그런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면 여시춘추나 백호통 이런 책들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오행을 해석할 때 기적 측면과 질적 측면, 질적 측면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기적 측면은 요건 에너지고 질적 측면은 어떤 현상, 현상입니다. 그래서 기적 측면으로 에너지의 크기와 방향, 이런 움직임, 에너지의 크기와 방향의 움직임을 살피면 되고, 질적 현상으로는 우리가 보통 나무목, 목은 나무가 대표되겠죠. 나무목, 그 다음에 불화, 흙토, 쇠금, 물수, 이런 것들이 속성을 살펴서, 속성을 살펴서 결국은 기적 측면과 또 질적 측면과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이 알파는 바로 논리의 확대가 되겠죠. 논리의 확장을 통해서 오행을 해석합니다.
이때 주의할 사항은 논리의 확장을 넘어서 논리의 비약이 되지 않도록 이거를 주의해야 됩니다. 주의. 뭐 예를 들면 까마귀 날자 배가 떨어졌다. 까마귀 날자 배 떨어졌는 걸 보고, 아, 까마귀가 나니까 까마귀가 나니까 배가 떨어지네. 이렇게 일반화, 이렇게 일반화를 잘못하면, 일단 일반화를 잘못하면 논리의 비약이 되니까 이 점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또 네, 오행의 범주를 생각해 보면 목, 화, 토, 금, 수가 있는데 오색이 있죠. 오색. 다섯 가지 색상 오색. 목은 청색, 화는 적색, 토는 황색, 금은 백색, 수는 흑색. 그 다음에 오미가 있죠. 오미. 오미는 목은 신맛, 화는 쓴맛, 토는 단맛, 금은 매운맛, 수는 짠맛. 그런데 요, 요거는 요, 요 오미는, 오미는 어, 홍범구주에, 홍범구주에서 그 오행, 수화목금토를 설명하면서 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성이 있죠. 오성. 오성은 호, 야, 호, 호는 목에 속하는데 이 호는 야호같이, 야호 할 때, 야호 소리를 지르면 어때요? 소리를 지르면 상대를 향해서 직선적으로 소리가 나아갑니다. 그래서 호는 목에 속하고, 또 소, 소, 박장 웃음소리, 박장대소를 하면 소리가 이렇게 퍼져나가죠. 소리가. 웃음소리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소는 화에 속하고, 그 다음에 가, 노래. 노래는 이런 것들을 다 아우르고 있어서 높은 소리, 낮은 소리, 올라가는 소리, 내려가는 소리 이런 것들을 아우르고 있어서 가는 토에 속하고, 그 다음에 곡소리, 곡은 곡소리. 곡소리는 뭐예요? 슬픈 소리이기 때문에 마음이 이렇게 가라앉지요. 마음이 가라앉는 곡소리는 금에 속하고, 신음소리. 신음소리는 소리가 이렇게 끙끙 앓을 때 보면, 끙끙 이렇게 끙끙 앓을 때 보면은 소리가 이렇게 압축돼서 나옵니다. 끙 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압축되는 신음소리는 수에 속하고, 그 다음에 오음이 있습니다. 오음. 오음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 외우고 있는 궁상각치우, 궁상각치우는 이거는 도, 레, 미, 솔, 라. 음이 높이에 따라 궁상각치우 돼 있지만 오음으로는 목은 각, 화는 치, 토는 궁, 금은 어, 상, 수는 우, 이렇게 됐, 이렇게 됩니다. 요 뭐냐면 각, 나무 각은 나무를 이렇게 나무로 탁 때리면 딱 어떻게 또 각, 이렇게 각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나무를 나무, 나무로 이렇게 칠 때 각 소리가 나고, 치는 불에다가 물을 착 끼얹으면 칙 하면서 치 소리가 납니다. 궁은 흙 자체를 두드린다기보다도 흙을, 흙을 불로 구워서 소리를 치면 궁 하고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궁은 토의 소리고, 금은 금을 금으로 이렇게 치면은 창 하고 상 소리가 납니다. 우는 수가 토에 부닥쳐서 파도 소리라든지 폭포 소리라든지 이렇게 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오음은 각 목화 토금수 순서대로 하면은 각치 궁상 우가 됩니다. 또 여기에 오기가 있죠. 오기. 오기는 뭐예요? 풍, 서, 습, 조, 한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오시가 있어요. 오시. 오시는 목은 봄, 화는 여름, 토는 늦여름, 그리고 금은 가을, 수는 겨울. 또 오방도 있죠. 방향. 오방은 동은 목, 남은 화, 중앙은 토, 서는 금, 북은 수, 뭐 이렇게 돼 있죠. 네. 좀 더 살펴, 살펴보면 네, 오상이 있죠. 오상. 오상은 인은 목, 그 다음에 예는 화, 신은 토, 의는 금, 지는 수. 요 인은 목은 봄이잖아요. 봄. 봄은 모든 씨앗이 발아되도록, 모든 씨앗이 발아되도록 하지요. 나쁜 씨앗은 발아 안 시키고 좋은 씨앗만 발아시키는 건 봄 기운이 아닙니다. 또 교육도 마찬가지로 자질을 떠나서 모든 사람이 잘 되도록 하는 것이 교육입니다. 따라서 요 인, 인은 목에 배속됐고, 예는 예를 갖추려면 표현을 해야 됩니다. 표현을 해야 되고, 먼저 다가서야 되고, 먼저 다가서야 되고, 이런 것은 화의 기운입니다. 화. 신은 어떤 기운이 가다가 멈추고 방향을 바꾸려면 신뢰를 해야 됩니다. 신뢰. 신뢰가 없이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은 토에 해당되고, 의는, 의리는 약속이죠. 약속. 의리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손익을 떠나서, 손익을 떠나서 약속을 지키는 냉철함, 이러한 것들이, 이런 의리는 금에 속합니다. 또 수는 어떤 앎이라는 것을, 앎이 축적이 되면, 축적이 되면 이게 지혜가 됩니다. 그래서 지는 수에 속합니다. 또 오지가 있습니다. 오지. 오지. 노여움. 이 노여움은 어떤 대상을 향해서, 대상을 향, 대상을 향해서 감정이 이렇게 직선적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노여움은 목에 속하고, 기쁨, 저기 기쁨은, 기쁨은 얼굴이 확 펴지고 마음도 펴지고, 그죠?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펴집니다. 감정이. 감정이 펴지기 때문에 기쁨은 화고, 그 다음에 근심 걱정. 근심 걱정은 토입니다. 근심 걱정은 일단 생각이 많은 거죠. 생각이 많어. 일단 멈추고 방향을 바꾸려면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생각이 많으니까 근심 걱정입니다. 근심 걱정은 토입니다. 슬픔.
슬픔은 감정이 다운되면, 감정이 다운되고 감정이 다운되면 슬프지요. 그래서 슬픔은 금에 속합니다. 두려움. 두려움은 감정이 웅크러듭니다. 웅크러들고 웅크러들면, 웅크러들면 그리고 또 위축되고 웅크러들고 위축되면, 감정이 웅크러들고 위축되면 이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그래서 두려움은 수에 배속이 됩니다. 또 이외에 오장이 있지요. 목은 간장, 화는 심장, 토는 비장, 금은 폐장, 수는 신장, 또 오부가 있습니다. 오부. 근데 우리가 보통 육부라, 육부라고 할 때는 여기다가 삼초를 포함시킵니다. 삼초를 포함시키면 육부가 됩니다. 그래서 오부는 목은 담, 화는 소장, 토는 위장, 금은 대장, 수는 방광입니다. 방광. 또 오관이 있죠. 오관. 목은 눈, 화는 혀, 토는 입, 금은 코, 수는 귀. 또 오체도 있죠. 오체. 오체. 그래서 목은 근육 또는 힘줄, 이건 목에 속하고, 맥박, 맥은 화에 속하고, 이 살, 살은 토에 속하고, 피부와 피부에 붙어있는 털은 금에 속하고, 뼈, 뼈는 수에 속합니다. 또 오액이 있지요. 눈에서 나오는 눈물, 그 다음에 땀, 더울 때 나는 땀, 체온을 식히려는 땀, 그 다음에 입에서 나오는 침은 토, 또 코에서 나오는 콧물은 금, 또 이 가래, 가래는 이게 뭐예요? 아주 그냥 엑기스가 되겠죠. 엑기스, 엑기스, 이 엑기스 가래는 수. 또 마지막으로 또 계통도 있습니다. 계통. 계통은 목은 신경계통, 그다음에 분비계통, 화는 순환계통, 그 다음에 토는 소화계통, 그 다음에 금은 호흡계통, 호흡은 금계통, 그 다음에 생식, 배설은 수계통. 그래서 이 의학적으로 이런 오장부터 이렇게 신체의 이런 부분은 상호 연관이 있어서 상호 연관이 있어서 한의학에서 한의학에서 많이 사용을 많이 그 요것을 참조를 하고, 예를 들어서 간이 나쁘면 간이 나쁘면 눈도 침침해진다든지, 뭐 또 뭐 예를 들어서 폐가 나쁘면 폐가 나쁘면 뭐 피부가 거칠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물론 또 이외에도 서로 상관이 있습니다. 화를 많이 내면 노염, 화를 많이 내면 간장이 망가지고, 그죠? 그런 식으로 너무 슬퍼하면 너무 슬퍼하면 폐가 망가지고, 이런 식으로 상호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서로 참조를 해서 오행 해석을 할 때 참조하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